안녕하세요.
And then um, once you're done with that, the next step is to make sure your audience is engaged.
여러분의 마음 온도를 따뜻하게 지켜드리는 마음의 온도 삼십육입니다. 은퇴라는 말이 이제 정말 내 얘기가 되는 순간 마음 한구석이 괜히 서늘해지면서 조용히 떨리기 시작하죠. 내가 지금껏 받아온 연금, 또 그동안 모아둔 돈이랑 작은 부세입 같은 걸 다 합치면 나는 과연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걸까?
And then um, once you're done with that, the next step is to make sure your audience is engaged.
이런 생각, 궁금하면서도 동시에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거 어쩌면 정말 당연한 일입니다.
나는 남들만큼은 살고 있는 걸까? 이 질문 말이에요. 이게 결코 남을 부러워하는 질투심이 아니잖아요. 앞으로 남은 이 길고 긴 시간을 어떻게 잘 채워나가야 할까 하는 아주 솔직하고 당연한 두려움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저와 함께 찾아보면서 우리의 현재를 아주 차분하게 한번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의 불안감은요, 남과 나를 비교하는 마음에서 오는 게 아니라 매달 내 통장에 실제로 들어와서 내가 쓸 수 있는 돈, 바로 이 현금 흐름에서 시작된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 끝까지 함께 하시면 이 불안감을 줄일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들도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꼭 채널 고정해 주세요.
자, 그럼 가장 현실적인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도대체 한 달에 얼마 정도가 있어야 우리가 아, 이만하면 괜찮다 하고 느낄 수 있는 걸까요?
우리가 노후 생활비를 이야기할 때 이 두 가지 개념을 딱 구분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하나는 말 그대로 숨만 쉬고 사는 돈이고 다른 하나는 사람답게 사는 돈이죠. 전자는 그야말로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비용이고요. 후자는 뭐 가끔 가족들하고 외식도 하고 주변 경조사도 넉넉히 챙기고 일 년에 한두 번쯤은 작은 여행이라도 떠날 수 있는 그런 삶의 품격을 지키는 돈을 의미합니다. 여러 기관에서 조사한 걸 종합해 보면 보통 이 정도 숫자가 나와요. 부부 기준으로 최소 생활비는 월 이백오십만 원 정도, 그래도 좀 괜찮다 싶은 적정 생활비는 삼백만 원대, 일 인 가구는 최소 백오십, 적정 이백만 원대로 보통 얘기를 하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 숫자에 나를 억지로 맞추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표는 그저 내가 지금 생존의 영역에 더 가까운지 아니면 생활의 영역에 있는지를 가늠해보는 참고자료일 뿐입니다.
우리가 뉴스 같은 데서 평균 자산 이런 말을 들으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철렁 내려앉거나 아니면 잠시 안도하곤 하잖아요. 하지만 바로 이 평균이라는 단어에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아주 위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 이 화면이 그 함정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평균이라는 건요, 소수의 아주 부유한 사람들 때문에 실제보다 훨씬 높게 부풀려질 수가 있어요. 현실을 더 정확하게 보여주는 건 오히려 사람들을 자산 순서대로 쭉 세웠을 때 정확히 한가운데 있는 사람의 값, 바로 중앙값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누군가가 어, 평균이 이렇대요 라고 말하면 마음속으로 이 질문을 꼭 한번 던져보세요. 그 평균이 정말 평범한 나 같은 사람들의 평균일까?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요, 불필요한 비교와 불안감에서 훨씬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순위를 매기는 비교는 잠시 잊어버리고요. 실제 매달 들어오는 소득 구간별로 생활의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들여다볼게요. 바로 이 부분이 오늘 이야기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크게 월 백만 원대, 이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사이, 그리고 삼백오십만 원 이상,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누어서 각 구간의 현실적인 삶의 모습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 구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프지만 않으면 괜찮아. 기초연금이랑 작은 소일거리 소득으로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맞추는 삶이죠. 가장 큰 불안은요, 갑작스런 병원비나 집수리 비용처럼 예상치 못한 지출 한 번에 한 달 생활 전체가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노후의 진짜 목표는 아프지 않기가 아니라 혹시 아프더라도 무너지지 않기가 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속해 계실 월 이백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대 구간입니다. 밥 먹고 사는 건 걱정 없는데 무섭게 오르는 물가가 겁난다는 말이 딱 맞죠. 생활이 당장 무너질 것 같진 않지만 마음 편히 쓸 여유는 많지 않아요. 이때부터는 돈을 더 버는 것보다 불안감을 줄이는 것에 관심이 더 커지거든요. 손주에게 미안한 마음 없이 용돈을 쥐어줄 수 있는지, 이런 작은 차이가 삶의 만족도를 결정하게 됩니다.
월 삼백오십만 원 이상이 되면요, 비로소 여유와 선택이라는 단어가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자녀에게 손 버리지 않고 오히려 작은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 이번 달 괜찮을까 하는 걱정이 서서히 사라지게 되죠. 만약 월 오백만 원 이상의 현금 흐름이 있다면 이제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지속 가능성이에요. 노후는 아주 긴 마라톤이니까요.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반전이 나옵니다. 서류상으로는 십억 원짜리 집에 사는 자산가인데 마트에서 콩나물값을 망설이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여기 화면에 두 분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A씨는 십억짜리 집이 있지만 매달 쓸 수 있는 돈은 백팔십만 원이고 B씨는 삼억짜리 집에 살지만 월 현금 흐름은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만약 이 두 분에게 갑자기 팔십만 원의 치과 치료비가 필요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A씨는 그달 생활비 전체가 휘청거리겠지만 B씨는 음, 이번 달 여행 계획을 다음으로 미루자 정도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팔십만 원인데 마음을 흔드는 충격의 크기가 완전히 다른 거죠. 결국 노후의 평화는 자산의 크기가 아니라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이 현금 흐름의 안정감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주 간단하게 나만의 노후 온도계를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불안이라는 건요, 막연할 때 커지고 내 상황을 정확히 알면 작아지기 마련이니까요. 종이나 휴대폰 메모장을 켜고 딱 오 분만 시간을 내보세요. 첫째, 보험료, 관리비, 식비처럼 매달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을 한번 적어보시고요.
둘째, 경조사비, 자녀 용돈, 선물값처럼 가끔이지만 꼭 필요한 돈도 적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겁니다. 만약에 갑자기 백만 원이 필요하다면 나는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 남이 정해준 평균이 아닌 나만의 진짜 생활비 기준이 만들어집니다. 바로 이게 첫걸음이에요. 자, 이렇게 나만의 기준점을 찾으면서 잠시 숨을 고르는 동안에요. 저희 마음의 온도 삼육 이야기가 도움이 되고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불안을 줄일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봐야겠죠? 노후 준비의 핵심은요, 기적처럼 큰 돈을 버는 게 절대 아닙니다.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잘 흐르게 만드는 기술에 있거든요.
흔히 말하는 삼 층 연금이 어려운 개념이 아니에요. 여기 화면처럼 튼튼한 집을 짓는 것과 똑같습니다. 일 층은 국가가 받쳐주는 국민연금이라는 기초, 이 층은 직장에서 쌓은 퇴직연금이라는 기둥, 삼 층은 내가 직접 준비한 개인 자산이라는 지붕이죠. 중요한 건 어느 한 층이 좀 약하다 싶으면 다른 층을 보강해서 집 전체가 무너지지 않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자, 그럼 꽁꽁 묶인 자산을 매달의 현금 흐름으로 바꾸는 네 가지 현실적인 기술입니다. 첫째, 집이 거의 전세산이라면 주택연금을 선택지에 올려두고 진지하게 한번 검토해 보세요. 둘째, 묶여있는 예금을 이자나 배당처럼 월 수익 구조로 바꿀 방법은 없는지 찾아보세요. 셋째, 월 삼십만 원, 오십만 원이라도 괜찮습니다. 작지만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돈의 액수보다 심리적 안정감이 훨씬 큽니다. 마지막으로 지출을 줄일 땐 외식비 같은 변동비보다 통신비, 보험료 같은 고정비부터 손보는 것이 마음을 덜 힘들게 하는 현명한 방법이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숫자 너머의 마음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사실 많은 부모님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돈이 부족한 것보다 내가 자녀에게 짐이 되는 자신의 모습일 겁니다.
이 문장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노후 자금은 화력이 좋은 장작이 아니라 은은하게 아주 오래 타는 장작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모았나 보다 더 중요한 질문은 내가 매달 꺼내 쓰는 속도가 감당할 만한가, 바로 이겁니다. 내 돈을 아궁이 속 장작처럼 아껴 쓴다고 생각하면 노후라는 긴 시간이 조금은 덜 두렵게 느껴질 거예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 이 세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노후의 불안은 자산의 크기가 아니라 월 현금 흐름에서 자라납니다. 둘째, 남들의 평균보다 나만의 기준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셋째, 우리의 목표는 상위 몇 퍼센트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생활을 꾸려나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어요. 여러 지출 항목 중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요?
갑작스러운 병원비일까요? 아니면 매달 나가는 주거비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 이야기들이 모여서 저희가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마음의 온도 삼십육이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하고 평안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